규태야, 드디어 오늘이네. 퇴원 축하해. 무철이 병원 로비에서 규태를 맞이했습니다. 규태는 휠체어에서 일어나 천천히 걸었어요. 형, 와줘서 고마워요. 금옥이랑 민용이도 같이 왔어요. 규태가 뒤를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민용이가 달려와 무철의 다리를 껴안았어요. 삼촌, 우리 아빠 이제 다 나았어요. 동생도 생긴대요. 그래, 민용아. 내가 형이 되는구나. 축하해. 무철이 민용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금옥이 배를 쓸며 다가왔어요. 무철 씨, 규태 씨 퇴원하는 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당연하죠. 우리가 가족인데. 대식이도 오고 싶어 했는데 아직 무리하면 안 된대요. 무철이 따뜻하게 대답했습니다. 병원 밖으로 나오자 봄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고 있었어요. 규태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정말 살아있다는 게 실감나네요. 이제 정말 새로 시작하는 거야. 우리 모두. 무철이 규태의 어깨를 두드렸어요. 그런데 형, 진짜 괜찮아요? 대운빌딩 삼분의 일이나 제 명의로 하시겠다는 게. 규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당연하지. 너 아니면 그 빌딩 관리 누가 해? 그리고 이제 우리 동업자잖아. 무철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차를 타고 대운빌딩으로 향하는 길, 금옥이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카페도 곧 확장 공사 들어간대요. 무철 씨가 지원해 주신대요. 형, 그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규태가 당황했어요. 투자야, 투자. 금옥 씨 커피가 얼마나 맛있는데. 분명 대박 날 거야. 무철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대운빌딩에 도착하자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규태님 퇴원 축하합니다. 천하고 삼총사 영원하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규태가 놀라서 물었어요. 대식이가 준비했어. 병원에서 나올 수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축하한다고. 무철이 설명했습니다. 일 층 치킨집에서 혜숙이 나와 반갑게 맞았어요. 규태씨, 퇴원 축하해요. 이제 정말 건강해 보이시네요. 감사해요, 혜숙씨. 대식이 형은 어때요? 규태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다음 주면 퇴원할 수 있을 것 같대요. 혜숙이 밝게 대답했어요. 석진이 팜투마켓 사무실에서 뛰어나왔습니다. 규태 삼촌, 축하드려요. 이제 우리 빌딩 공동 대표님이시잖아요. 무슨 대표야? 그냥 관리인이지. 규태가 쑥스러워했어요. 아니에요. 이제 진짜 주인이에요. 석진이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여기 등기부등본이에요. 삼촌 이름도 올라가 있어요.
규태가 서류를 받아들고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정말 내 이름이 있네. 믿기지가 않아. 민용이가 아빠 손을 잡았습니다. 아빠, 이제 우리도 건물주예요? 그래, 민용아. 이제 아빠가 열심히 일해서 내 동생이랑 너랑 잘 키울게. 규태가 아들을 꼭 안았어요. 부뚜막에서 아진이 나왔습니다. 삼촌, 퇴원 축하드려요. 오늘 특별 메뉴 준비했어요. 고마워, 아진아. 태하는 어디 있니? 규태가 물었어요. 태하 오빠는 재료 사러 갔어요. 이제 완전 요리사가 다 됐어요. 아진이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금옥이 카페로 들어가며 말했어요. 저도 커피 준비할게요. 다들 카페로 오세요. 카페 민들레 안으로 들어가자 테이블에 케이크가 놓여 있었습니다. 새 출발을 축하합니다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것도 대식이 형이 준비한 거예요? 규태가 물었습니다. 네. 병원에서 전화로 주문하셨대요. 무철이 대답했어요. 형들이 너무 잘해줘서 몸 둘 바를 모르겠네요. 규태가 목이 메었습니다. 바로 그때 진태가 급하게 들어왔어요. 형, 대박 소식이에요. 뭔데 그래? 무철이 물었습니다. 대운빌딩이 지역 명소로 선정됐대요. 시청에서 상도 주고 지원금도 나온대요. 진태가 흥분해서 말했어요. 정말? 우리 빌딩이? 규태가 놀랐습니다. 네. 오랜 역사와 최근 리모델링으로 새롭게 탄생한 건물이라고 평가받았대요. 진태가 설명했습니다. 이제 정말 대운을 잡았네. 무철이 감격스러워했어요. 파트 이가 시작됩니다. 다음 날 아침 대운빌딩은 평소보다 활기찬 모습이었습니다. 일 층 치킨집은 확장 공사를 위한 준비가 한창이었어요. 대식이 병원에서 퇴원해 빌딩으로 왔습니다. 아직 완전하진 않지만 이제 걸을 수 있게 됐어요. 형, 무리하지 마요. 아직 회복 중이잖아요. 규태가 걱정스럽게 대식을 부축했습니다. 괜찮아. 이제 많이 좋아졌어. 우리 빌딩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보고 싶었어. 대식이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어요. 무철이 설계도를 펼쳤습니다. 여기 봐. 일 층은 치킨집을 확장하고 이 층은 부뚜막 이 호점, 삼 층은 카페 민들레 확장이야. 정말 멋지게 변할 것 같네요. 해숙이 감탄했습니다. 석진이 태블릿을 들고 왔어요. 아버지, 팜투마켓 투자자들이 우리 빌딩에서 미팅하고 싶대요. 지역 명소가 됐다고 관심이 많대요. 그래? 우리 빌딩이 그 정도로 유명해진 거야? 대식이 놀랐습니다. 네. 에스엔에스에서도 화제예요. 천하고 삼총사의 우정 스토리가 감동적이라고. 석진이 휴대폰 화면을 보여줬어요. 금옥이 커피를 들고 나왔습니다. 다들 커피 한 잔씩 하세요. 오늘 새로 들여온 원두예요.
향이 정말 좋네요. 미자가 커피를 받으며 말했어요. 언니, 이제 정말 가족 같아요. 예전엔 상상도 못했는데. 금옥이 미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러게요. 돈 때문에 그렇게 싸웠는데 이제 보니 돈보다 중요한 게 많네요. 미자가 따뜻하게 웃었어요. 민용이가 뛰어왔습니다. 할아버지들, 저 학교에서 우리 빌딩 그림 그렸어요. 일 등 했어요. 정말? 우리 민용이 대단한데. 무철이 민용이를 들어올렸어요. 태아와 아진이 부뚜막에서 나왔습니다. 삼촌들, 오늘 개업 기념으로 특별 메뉴 준비했어요. 뭔데? 대식이 궁금해했어요. 천하고 정식이요. 삼총사를 기념하는 메뉴예요. 태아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름 참 잘 지었네. 무철이 감탄했어요. 아진이 덧붙였습니다. 앞으로 우리 빌딩 대표 메뉴로 만들 거예요. 그때 서우가 들어왔어요. 다들 여기 계셨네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뭔데? 무철이 물었습니다. 제가 팜투마켓 디자인 팀장이 됐어요. 석진 오빠가 추천해줬어요. 서우가 밝게 말했어요. 정말 축하해. 우리 딸 최고야. 무철이 서우를 꼭 안았습니다. 이제 석진이랑 같이 일하는구나. 잘 됐네. 대식도 축하했어요. 혜숙이 미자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정말 한 가족이 되는 거네요. 그러게요. 우리 자식들 결혼하면 진짜 사돈이 되는 거잖아요. 미자가 웃었어요. 규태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형들, 정말 감사해요. 제가 그런 잘못을 저질렀는데도 이렇게 받아주고. 과거는 과거야. 이제 미래만 보자. 무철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맞아. 우리가 다시 뭉쳤잖아. 그게 중요한 거야. 대식도 동의했습니다. 진태가 급히 들어왔어요. 형님들, 시청에서 나왔어요. 우리 빌딩 취재하러 왔대요. 취재? 무슨 취재? 규태가 놀랐습니다. 우정으로 다시 일어선 세 친구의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든대요. 진태가 설명했어요. 우리가 다큐멘터리 주인공이 되는 거야? 무철이 어리둥절해했습니다. 그럼요. 돈보다 우정을 선택한 아름다운 이야기잖아요. 기자분이 그러시던데요. 진태가 흥분했어요. 대식이 무철과 규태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천하고 삼총사 다시 시작이야. 세 사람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새로운 희망과 결의가 가득했어요. 파트 삼이 시작됩니다. 취재팀이 대운빌딩으로 들어왔습니다. 카메라를 든 촬영 감독과 기자가 주변을 둘러봤어요. 안녕하세요. 천하고 삼총사분들이시죠? 정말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젊은 여기자가 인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가 뭐 그리 대단한 사람들도 아닌데. 무철이 쑥스러워했어요. 아니에요. 사십 년 우정을 지켜낸 이야기가 정말 감동적이에요.
특히 돈 때문에 깨질 뻔한 우정을 되찾은 과정이요. 기자가 열정적으로 말했습니다. 대식이 손을 저었어요. 부끄러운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돈 때문에 얼마나 못난 짓을 했는지. 그래서 더 의미 있는 거예요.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시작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요. 기자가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규태가 조용히 말했어요. 사실 제가 제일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친구들을 배신했죠. 하지만 간을 공유하면서 진정한 우정을 보여주셨잖아요. 그것도 취재하고 싶어요. 기자가 메모를 했습니다. 그때 금옥이 차를 가져왔어요. 먼저 차 한잔 하시면서 이야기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모님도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기자가 금옥에게 물었습니다. 저요? 저는 별로 할 말이 없는데. 금옥이 당황했어요. 아니에요. 남편분이 그런 큰 결정을 할 때 어떤 심정이셨는지 궁금해요. 기자가 관심을 보였습니다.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세 친구가 카메라 앞에 나란히 앉았어요. 처음 만난 게 언제였나요? 기자가 첫 질문을 던졌습니다. 천하고등학교 일 학년 때요. 천구백칠십구 년이었죠. 무철이 추억에 잠겼습니다. 그때부터 친구였으니 정말 오래됐네요. 기자가 감탄했어요. 대식이 웃으며 말했어요. 그땐 정말 가난했어요. 도시락도 같이 나눠 먹고. 맞아. 무철이가 도시락 싸오면 우리가 반찬 뺏어 먹고. 규태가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러다 어떻게 갈등이 시작된 거예요? 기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세 사람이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무철이 입을 열었어요. 돈 때문이었죠. 제가 돈에 미쳐서 친구들도 가족도 다 잃을 뻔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복권에 당첨되고 나서 사람이 변했죠. 대식이 고백했습니다. 저는 더 나빴어요. 친구를 속이고 배신했으니까. 규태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화해하셨잖아요. 그 과정이 어땠나요? 기자가 물었습니다. 생사의 고비를 함께 넘으면서요. 대식이 죽을 뻔했을 때 규태가 간을 줬어요. 무철이 설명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친구를 잃으면 의미가 없다는 걸. 대식이 진지하게 말했어요. 카메라가 계속 돌아갔습니다. 혜숙과 미자, 금옥도 인터뷰에 참여했어요. 남편들이 싸울 때 어떠셨어요? 기자가 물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죠. 사십 년 우정이 깨지는 걸 보는 게. 혜숙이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진짜 가족이 됐어요. 미자가 미소 지었습니다. 석진과 서우도 인터뷰했습니다. 아버지들의 화해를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진짜 우정이 뭔지 배웠어요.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도요. 석진이 대답했습니다. 저희도 그런 우정을 이어가고 싶어요. 서우가 덧붙였습니다. 촬영이 끝나갈 무렵 기자가 마지막 질문을 했어요. 앞으로의 계획은 뭔가요? 무철이 대답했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살 거예요. 친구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대운빌딩을 지역 명소로 만들고 싶어요. 우정의 상징으로요. 대식이 포부를 밝혔습니다. 저는 그저 건강하게 살면서 가족 잘 돌보는 게 목표예요. 규태가 소박하게 말했습니다. 취재팀이 떠난 후 세 친구는 옥상에 올라갔습니다. 석양이 아름답게 물들고 있었어요. 파트 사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왔네. 무철이 석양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옥상에서 내려다 보이는 도시 풍경이 황금빛으로 물들어 있었어요. 맞아. 돈 때문에 죽고 못 살던 우리가 이제야 제대로 사는 것 같아. 대식이 난간에 기대며 말했습니다. 형들, 저 정말 미안했어요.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부끄러워요. 규태가 또다시 사과했어요. 그만해. 몇 번을 사과하는 거야. 이제 정말 잊자. 무철이 규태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바로 그때 옥상 문이 열리며 지우가 뛰어왔어요. 할아버지들, 엄마가 저녁 먹으러 오래요. 벌써 저녁 시간이구나. 대식이 손녀를 안아들었습니다. 오늘은 다 같이 천하고 식당에서 먹자. 무철이 제안했어요. 천하고 식당? 그게 뭐야? 규태가 물었습니다. 우리 세 사람 이름 따서 부뚜막 이 호점 이름을 그렇게 지었어. 태하 아이디어야. 대식이 설명했습니다. 이름 참 잘 지었네. 규태가 감탄했어요. 다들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천하고 식당은 이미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었어요. 와, 장사 정말 잘 되네. 무철이 놀랐습니다. 천하고 정식이 입소문 났어요. 하루에 백 개씩 팔려요. 아진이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태하가 앞치마를 두르고 나왔어요. 어서 오세요. 특별석 준비해놨습니다. 특별석? 대식이 궁금해했습니다. 네. 천하고 삼총사 전용석이에요. 태하가 안쪽 테이블을 가리켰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천하고 삼총사 영원하라는 작은 명패가 놓여 있었어요. 이런 것까지 준비했어? 무철이 감동했습니다. 당연하죠. 삼촌들이 저희 은인이신데요. 태하가 밝게 웃었어요. 식사를 하는 동안 가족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해숙과 미자, 금옥, 석진과 서우, 미진 가족까지. 이렇게 다 모이니까 정말 대가족 같아요. 미자가 흐뭇해했습니다. 맞아요. 예전엔 서로 원수처럼 지냈는데. 해숙이 웃으며 말했어요.
그때 석진이 일어났습니다. 잠깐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또 뭐야? 대식이 아들을 바라봤어요. 서우와 저 내년 봄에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석진이 서우의 손을 잡으며 발표했습니다. 정말? 드디어? 무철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축하해요. 오빠 언니. 아진이 박수를 쳤어요. 우리 진짜 사돈 되는구나. 대식과 무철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서우가 수줍게 말했어요. 저희 아기 가졌어요. 식당 안이 순간 조용해졌다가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정말이야? 내가 할머니가 되는 거야? 혜숙이 감격했습니다. 나도 할아버지가 되는구나. 무철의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축하해. 정말 축하해. 규태와 금옥도 축하했습니다. 이제 삼 세대까지 이어지는구나. 대식이 감개무량해했어요. 민용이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저도 형이 되는 거예요? 아니야, 민용아. 넌 삼촌이 되는 거야. 금옥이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와, 삼촌이다. 민용이가 신났어요. 무철이 잔을 들었습니다. 우리 천하고 삼총사와 가족들을 위해 건배. 건배. 모두가 잔을 들었어요. 그날 밤은 늦도록 계속됐습니다. 웃음소리와 이야기 소리가 천하고 식당을 가득 채웠어요. 대운빌딩의 불빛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건물의 불빛이 아니라 우정과 가족애로 다시 타오른 희망의 불빛이었어요.